이 디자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? 내 거 로고 뺏겼네. 응? 안 되겠어. 신고해야겠어. 오랜만에 서브 쓰리를 했습니다. 갑자기 제가 막 삼백 킬로미터 달린다고 그런 영상 올릴 때 막 그때부터 어, 감귤 때 서브 쓰리를 한번 해보고 싶다, 오랜만에. 그때부터 준비했어요. 그래서 제 거 지난 영상들 보면 막 언덕 훈련을 갑자기 뭐 삼 주 동안 했다 막 그런 영상들 있죠. 그때가 이제 언덕 훈련을 위주로 많이 기초를 다져놨고, 그 다음에 조깅을 되게 많이 했어요. 다 조깅이었어요. 이십 킬로미터 조깅을 되게 많이 했고, 일요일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씩 매주 달렸고요. 그것도 릴스에 올려놨죠. 운동을 좀 재밌게 하고 싶어서 장거리도 항상 재밌게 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. 막 진짜 잘 달리는 막 유명한 마스터즈 러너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처럼 막 트랙 지속주 삼십 킬로미터짜리를 힘든 페이스로 하는 그런 거는 혼자서 하다 보니까 흥미를 못 느끼고, 또 그런 거 잘못하면 번아웃 올 수가 있어서 그냥 혼자 즐기는 장거리로 거리를 채우자 이런 느낌으로 했고, 이 서브 쓰리를 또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될까 안 될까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. 왜냐면 그런 몸이 아니라고 나는 생각했기 때문에 서브 쓰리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. 근데 어쨌든 이제 거리를 늘리고 하다 보니까 좀 잘 됐던 것들이 있고, 일주일 장거리까지 포함하면 백삼십 킬로미터, 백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가까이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최근에 carb loading 같은 경우는 극단적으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걸 요즘에 많이 안 한다고 하는데, 저는 극단적인 carb loading 할 때 뭔가 동기부여가 되게 많이 일어나. 그리고 물론 이제 좋은 건 아니겠지만 제가 이제 기본적인 체중이 많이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급감량 그런 거에서 또 자신감이 올라가고, 나를 이렇게 약간 학대하는 그런 과정에서 뭔가 좀 희열이 느껴져. 그렇게 힘들지 않아. 저는 carb loading을 처음에 할 때도 그랬고 막 그렇게 carb loading 괴롭지 않았어. 뭔가 재밌었어. 더 강해지겠지? 좀만 참으면 더 강해지겠지? 일요일 저녁부터 계속 고기랑 단백질 종류만 먹어서 수요일 저녁까지, 그리고 수요일 저녁에는 마지막 트랙 가서 이천 미터 하고 육십 초 쉬고 천 미터 빨리 달리고, 이걸로 해서 마지막 운동 끝내고 들어가서 저녁에 고기 먹고, 다음날 아침에 한 오십 분 조깅하고 탄수화물 그때부터 조금씩 먹기 시작했죠. 탄수화물도 막 과하게 먹지 않고 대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조절하면서 먹었어요. 파스타 종류, 밥, 국 이런 거 먹고 체중이 다시 조금씩 원상 복구돼서, 저 같은 경우는 키가 백칠십육 조금 넘으니까 몸무게가 carb loading 하는 기간에 육십팔 킬로그램까지 내려갔다가 이제 먹고 나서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다시 올라왔어요. 몸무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부담스럽진 않았어요. 왜냐면 예전에 풀코스 했던 그런 기억들을 보면 그게 크게 중요하진 않았어. 어, 그 전에 운동을 어떻게 했냐, 해왔냐가 더 중요하지, 이 기간에는 오히려 carb loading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어느 정도 플라시보 효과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carb loading의 도움보다는 이 carb loading을 함으로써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그런 역할? 그래서 제가 극단적인 걸 좋아해요. 어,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다시 탄수화물을 채워넣는 이 기간에는 더 자신감을 얻게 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좋았고, 그리고 이제 전날 그리고 당일 아침에는 저는 꼭 사우나를 갔었던 것 같아요. 기억이 예전에.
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사우나를 갔고 그 예전 기억들이 조금 조금 되살아나면서 아, 어, 무조건 사우나 왔어야 돼. 어, 이게 좀 있었어. 냉탕 온탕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다리가 컨디션이 올라오는 그 느낌이 있었거든요. 초과적으로 회복이 계속 되면서 탄수화물 섭취로 에너지도 쌓이고, 그러니까 대회 당일 아침에 몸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죠. 대회 운영은 무리하지 않으려고 했어. 애초에 그냥 서브 쓰리만 하자 이게 목표였기 때문에. 근데 내심 아 그래도 좀 잘 나오면 앞으로 치고 나가볼까? 그런 느낌이 계속 들어요. 원래 초반에 한 십오 킬로미터까지는. 근데 십오 킬로미터까지 갈 때 그 느낌이 들어서 실천에 옮겼다면 그때는 그 대회에 좋은 기록을 기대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. 항상 그랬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프 지날 때까지는 절대 내가 생각하는 기준 이상으로 올라가지 말자. 즐겁게 달리자. 하프를 지나고 거의 삼십 킬로미터 갈 때까지도 웃음을 잃지 말자는 느낌으로 계속 달렸어요. 뭐 서브 쓰리가 뭐, 뭐 어마어마한 뭘 달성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누군가한테 도움됐으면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었고, 이번에 또 가장 중요했던 건 알파플라이. 여기도 있죠. 알파플라이를 계속 수집할 생각입니다. 아 이거 진짜 되는 대로 살려고. 근데 계속 실패했어. 계속 실패했고, 근데 이 신발은 어 역대급. 내가 지금까지 신었던 러닝화 중에 그냥 탑이에요, 탑. 너무 예술이었어. 게다가 그간에 나온 나이키 알파플라이 그런 애들에 비해서 생긴 건 비슷한데 앞 발 쪽이 좀 더 편했어. 볼이 좀 더 편한 느낌이었어. 뭐 그렇다고 해도 제가 발이 워낙 칼발이라서 정확한 리뷰가 될 수는 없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좋았어. 뿅뿅뿅뿅 소리가 나긴 하는데 그런 건 뭐 문제되는 건 아니고. 벌써 무너진 거야? 그건 아니지? 잠깐만. 왜 탄... 아 원래 얘가 물렁물렁한가? 아 너무 좋았어. 너무 좋았어. 거의 피니시쯤에 김군님이 영상을 찍어주셔가지고 제 자세를 보면 착지할 때 이렇게 오다가 탁! 그러니까 여기 직전까지도 뒤꿈치 같은데 닿으면서 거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이게 저는 앞꿈치라고 생각하지만 앞꿈치가 잘 안 되는 것 같긴 하고, midfoot 아닌가 이게? 어, 이게 midfoot 아닌가? 어, 논란의 midfoot? 저는 그런 느낌으로 달리고 있더라고요. 근데 평소 운동할 땐 항상 앞꿈치로 달린다는 생각으로 하니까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치면 이게 앞꿈치 피로도가 높으니까 결국 이제 뒤쪽도 많이 닿긴 하는데, 보면 음 그래 뒤꿈치도 많이 닿네. 뒤꿈치도 많이 닿고 앞꿈치도 많이 닿고, 몰라, 그냥 내 편한 대로 달리는 거지 뭐. 앞꿈치든 뒤꿈치든 어. 서브쓰리 했으면 됐죠. 어쨌든 어, 이 신발은 진짜 명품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다른 타사 제품들을 많이 신어보질 않아가지고 정확한 리뷰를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약간 나이키 알파플라이 이게 최고라고 항상 생각하고 뛰었기 때문에. 근데 원, 투에 비해선 이게 가장 더 부드럽고 가볍고 발도 편했고 쿠션 너무 좋았다. 원래 이거 신고 뛰려고 그랬어. 얘가 당첨될지 몰랐거든. 이거 베이퍼플라이 쓰리인데 얘 처음 신었을 때 느낌은 어? 어이씨 왜 이렇게 쿠션이 없지? 어, 이 느낌이었어. 그래서 십 킬로미터 대 신었고 느낌 좋았어. 짧은 거니까 다리 쿠션 데미지 이런 거 느끼는 거보다 어쨌든 이 탄성이, 카본 탄성이 더 좋아서 발에 딱 밀착시켜서 달렸죠. 길게 달리는 거 아니니까 발목 쪽을 좀 꽉 잡아주고 탄성을 좀 제대로 느끼려고 이걸 신었었죠. 그래서 이번 풀코스 때 이거 신으려고 했는데 아마 이거 신었으면 좀 빨리 다리가 더 지쳐서 기록이 더 잘 안 나오지 않았을까. 기술의 발전은 정말 대환영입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잘 뛰었고, 그래서 앞으로도 일단 좀 더 기록을 당기는 즐거움을 조금 더 느껴보려고 합니다. 유튜브 영상도 찍고 싶긴 한데 기록 연습 같은 걸 좀 더 즐겨보고 나중에 좀 기회 되면 유튜브도 다시 해보고 싶어요. 어, 주말에 심심하더라 너무. 유튜브 안 하니까. 말은 호기롭게 안 돌아온다고 했는데 언젠가 다시 할게요. 너무 심심해. 주말에 할 게 없어. 어, 주말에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. 근데 이제 운동에 집중은 잘 돼서 그건 좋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라도 뭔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 거 스토리 그 하이라이트도 올려놨는데 이렇게 후기도 하나 올려놨어요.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랜만에 또 서브쓰리 하다 보니까 예전에 서브쓰리 하려고 했던 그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면서 아 그때 되게 간절했는데 조그마한 팁이라도 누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생각나면서 그래서 한번 짧게 만들어봤습니다. 응원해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달리기는 감동입니다.